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학만신TV입니다. 새해 임인년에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. 가정가정에 갖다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. 이 시간에는 올해 이제 임인년에 이제 용띠분들 올해 이 삼재잖아요. 삼재기 때문에 이 삼재를 잘 넘어가야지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용띠분들한테 그래도 참고로 몇 말씀 드리고 싶어요. 왜 그러냐면 이 용이 하늘로 승천을 해야지 되는데 범위 앞에서 이 승천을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형국이거든. 그러기 때문에 그걸 피해가야지 되겠죠. 그래서 항상 주위 사람을 잘 돌보고 내가 무엇을 한다고 해서 올해년을 확실하게 계획을 세워놓고 시작을 해야지, 섣불리 계획 없이 가다 그렇게 했다가는 내가 좀 망조가 드는 해년이거든요. 그래서 위험 소질이 있는 해년이다. 그러나 내가 잘 헤쳐나가면은 성공할 수도 있고 그런 해년이 되지 않을까. 옛말에 그러잖아요. 독약도 먹으면 약이 될 수가 있다고. 똑같은 거예요. 올해 이 운기만 피해가면 되고, 보편적으로 운기는 뭐 아주 나쁜 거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삼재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데, 삼재도 그 운에 따라서 그 기운에 따라서 좀 천치만별 차이가 있거든요. 그런데 올해 이제 병신생 47 이제 되신 분들은 그래도 운이라는 게 좀 따라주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초반기보다도 하반기에 운이 더 기승을 나를 더 도와주는 해년이 되고, 그러니까는 어쨌든 간에 때를 기다려라. 초에서부터 이 운이 막 차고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. 한 5월달서부터 이제 내 운이 차고 들어오는 해년이고, 그리고 있기 때문에 몸을 잘 간수하고 다스려 가면서 일을 이제 추진해서 시작을 하면 되지 않을까. 직장 이제 다니시는 분들, 또 사업하시는 분들, 영업하시는 분들, 개개에 갖다 올해 이 계획들이 다 있지 않겠어요? 그 계획을 잘 세워갖고 이 용띠분들 전진하면은 그렇게 가히 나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괜찮아요. 승산이 있어요. 그러니까 힘들 내셔갖고 올해는 그래도 웅크렸던 한 해를 허리를 딱 펴고 어깨 펴고 전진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용띠분들. 이제 특히 이제 다 용띠분들 다 이렇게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, 특히 이제 좀 주의 좀 하셔야 될 분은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 병진생, 갑진생이에요. 이분들은 올해 이제 건강이 좀 폐 쪽으로 안 좋겠다 그러거든요. 47. 그러니까는 항상 뭐 마스크 갖다 잘 쓰고 다니시고, 이렇게 위생관리 잘 하시고 이러고 넘어가면은 그래도 무난히 넘어가니까 그래도 방심하고 있는 것보다 낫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건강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전의 운세는 다 올해 따르는 해년이에요. 주위에서도 나를 도와주는 운도 따라오고 그러는데 내 건강이 해칠까 봐 두려우니 그거만 잘 넘어가시면 되겠고요. 특히 이제 이 갑진생 시운아우 여자분들, 특히 용띠분들은 이렇게 여자분들은 그 병은 다양하잖아요. 뭐 갑상선이라든지 유방암이라든지 뭐 장, 위, 자궁 다 이런 부인병들이 있잖아요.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종합검진을 철저하게 하는 것이 좋겠다. 그래서 사전에 내 건강을 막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. 건강의 첫째 1호예요. 재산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서도 도와주는 해년도 되지만 올해 이제 삼재가 들면서 아홉수가 끄면서 건강을 해치는 해가 되고 하니까는 미리미리 사전에 건강검진 잘 해가지고서는 진짜 올 1월 달부터 건강검진 하셔가지고 건강을 잘 유지하면 좋겠고요. 또 집안에는 좋은 일이 있는 것은 자손이 뭐 시험에 합격이 된다든 이제 그런 등등 좋은 소식도 있고, 그러니까 너무 처져 있지 마시고 본인들이 이제 잘 관리를 하셔갖고 이 삼재를 될 수 있으면 어떻게 넘어갈까? 아, 악삼재도 복삼재로 넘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삼재 잘 풀어서 올해 갖다 임인년에 잘 넘어갈 수 있게끔 한다고 보면은 그 운이 나한테 상승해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 힘들 내세요. 용띠 여러분들 삼재 갖다 잘 넘기시고요. 뭐 지금 내가 지금 삼재가 들어오면서 뭐가 좀 안 좋은 것 같대 그러면 청학만신 찾아주세요. 삼재풀이 확실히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